42번 보자. 행렬 AN이 AN제곱한 것이 이런 스타일로 나왔어. 원래 행렬 A가 이렇게 때 자연수에서 limit n이 무한대 때 AN 이것으로 정의하자. 그랬을 때 A가 이렇게 주어졌어. B sub n이 이렇게 줬을 때 limit n이 무한대 요것의 값은. 자, 근데 이거 고차식 구해야 되잖아. 우리 AN 제곱 구하는 데는 대각행렬을 이용하는 거고 케일리 해밀턴, 우리 케일리 해밀턴 구하면 A가 만일에 이렇게 주었다. A, B, C, D. 그럼 케일리 해밀턴은 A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D A 플러스 AD 마이너스 BC I equal 제로잖아. 요게 케일리 해밀턴이잖아. 그래서 우리 한번 요걸 통해서 고차식 구해보자. 왜냐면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고유치 구할 수 있겠지만 좀 만만치 않으니까 우리 한번 요렇게 한번 써보자. 뭐 그냥 고유치 구해도 되지만 그래서 고유벡터 구하면 힘드니까 먼저 이런 거 봐봐. A 플러스 D를 해보자. A 플러스 D는 마이너스 99.9 더하기 예? AD 99야. 예. 그쵸? 그럼 요건 뭐야? 마이너스 0.9 마이너스 10분의 9다. 응? 그 다음 AD 마이너스 BC 해보자. AD 마이너스 99.9 곱하기 99 빼기 B 198 곱하기 마이너스 49.95. 이거 곱해도 좋은데 우리 중학교 때 배운 전개나 인수분해 공식 이런 계산을 편리를 위해서 쓰거든. 요거 마이너스 뽑아내면 잘 봐봐. 요것은 100에서 마이너스 0.1을 뺀 거고, 요건 100에서 2를 뺀 거고, 요것은 200에서 여기는 마이너스 뽑아내자. 플러스 200에서 2를 뺀 거고, 여기는 50에서 여러분이 0.05를 뺀 거다. 자, 이제 이거 곱해보자. 100의 제곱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10 플러스 0.1. 그 다음 이거 곱해봐. 200에다 50하면 100의 제곱이 되지. 마이너스 10. 오, 200에다 두 개 하면 10이 되죠. 요건 마이너스 100 플러스 0.1이 되죠. 여기 봐. 요 값하고 요 값이 어떠니? 똑같으니까 이것은 뭐가 된다는 거야? 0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봐봐. AD-BC는 0이요. A 플러스 D는 마이너스 10.9니까 결론적으로 나왔네. A제곱 플러스 10분의 9 A equal 제로니까 고로 A제곱은 마이너스 10분의 9 A야. 이런 원리를 한다면 여기서 봐봐. A 세제곱은 마이너스 10분의 9의 제곱 A, A 4제곱은 마이너스 10분의 9 세제곱 A 이런 식. 그럼 이런 원리를 한다면 AN제곱은 나왔네. 마이너스 10분의 9에 n 마이너스 1제곱 A. 그래서 봐봐. 결론 내자고. 어렵잖아. limit n이 무한대 갔을 때 AN B sub n. 자, 요건 limit n이 무한대 갔을 때 마이너스 10분의 9. 뭐 요걸 사실 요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 요거 봐봐. 마이너스 10분의 9 n제곱하고 곱하기 마이너스 9분의 10 a 이렇게 써도 돼. 왜? 여기 n제곱 n제곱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는 게 좋겠지. 여기 그러면 n제곱하고 마이너스 9분의 10 a 있고, 자 여기 보자. B sub n이 뭐야? 마이너스 9분의 10의 n제곱 10분의 9 n제곱 10분의 9 n제곱 마이너스 9분의 10 n제곱. 근데 얘를 좀 다 곱해 보려고 그래. 여기다가. 응? 곱해 보면 여기 봐봐. 여기 여러분들 요거 그대로 이 형태를 그대로 가보자. limit n이 무한대 갔을 때 마이너스 9분의 10 a 들어가고 요거 들어간다 해봐. 10분의 9 요것은 뭐 나와? 당연히 1이 나오지. 여기는 10분의 9. 그렇지. 여기는 마이너스를 요 뽑아내도 상관은 없지만 요건 뭐야? 마이너스 1의 n제곱하고 10분의 9에 조금 밑에다 쓰자. 이거 뭐 요거 좀 밑에다. 여긴 1이 되고 마이너스 1의 n제곱하고 10분의 9의 2n제곱, 마이너스 1의 n제곱 10분의 9의 2n제곱하고 1이야. 근데 limit 취해봐. 얘 다 뭐가 돼? 얘 0이 되거든. 그럼 이쪽 요 자체는 limit 취하니까 10분의 9의 2n제곱은 다 0이잖아. 그러니까 요것은 단위행렬이 나오거든. 단위행렬을 곱해주나 마나니까 마이너스 9분의 10 a 나오는 거 우리 뭐 할 수 있어? 알 수 있다. 그래서 몇 번? 4번. 요거 같이 맞춰주는 거하고 요거 limit, 이거 우리 이거 알고 있잖아. limit n이 무한됐을 때 Rn 얘가 0이 되려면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으면, 요거 우리 벌써 알고 있는 그걸 쓴 거잖아. 10분의 9, 10분의 9의 2n제곱이잖아. 2n제곱. 응? 마이너스 n제곱 나오고, 그러니까 요건 당연히 0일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단위행렬 1, 0, 0, 1 하니까 단위행렬은 곱해주나 마나지. 그래서 요와 같이 요렇게 고차식이 있을 때는 대각행렬도 중요하지만 케일리 해밀턴, 그리고 사실 이런 소수점이야 나오는 행렬은 거의 없었는데 요거 뭐 그대로 뭐 인수분해 공식을 써서 요런 거 계산해 주면 좋겠다.